원자핵을 처음 발견하고 나서 그 원자핵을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점점 뭘 알게 됐냐면 놀랍게도 원자핵을 분석하는 방법이 원자를 분석하는 방법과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껍질 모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원자에 대해서 어, 돌이켜보고 그 다음에 원자핵을 어떻게 다루는가 하는 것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원자의 껍질 모형이란 우리가 양자역학 할 때 간단히 소개했던 것입니다. 그 껍질 모형이 이 나타나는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운 제칠 강에서 배운 것인데, 내력과 외력 이 두 가지를 잘 이해해야지 되겠어 잠깐 복습합니다. 자, 내력과 외력은 어떤 경우에 말하냐면 물체들, 여러 물체들을 한꺼번에 다룰 때 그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체들을 먼저 계로 나누는데, 계란 무엇이냐? 이렇게 계란 내가 물체들이 있을 때, 아, 요놈들을 내가 지금 그놈들의 물체들의 운동을 내가 기술하고 싶어 라고 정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 물체들의 위치를 내가 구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이 계에 속하지 않은 저쪽에 있는 놈은 저건 내가 그놈의 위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또 알 수도 없는 그런 경우입니다. 네, 그랬을 때 내가 기술하려고 하는 물체들의 모임, 이걸 계라고 한다면 이때 내력과 외력을 정의하게 됐죠. 그래서 내가 기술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놈들의 그 물체들의 위치가 어디인지가 지금 내가 관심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계에 속한 물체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바로 내력입니다. 아, 그리고 외력은 뭐냐면 저기 계에 속하지 않은 다른 데 있는 물체들이 작용하는 힘입니다. 요 두 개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런 특징이 있어요. 외력의 경우에는, 외력은 이제 이 물체들이 운동하면 변하는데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의 위치에만 의존합니다. 외력은 뭐예요? 그 힘의 원인이 저 바깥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에 있는 다른 것들의 위치는 바꾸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한 물체 힘이다라고도 부릅니다. 한 물체의 위치에만 의존하는 힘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내력은 어떻게 됐냐면 상호작용하는 물체 두 개가 모두 계 속에 들어있죠. 그래서 그 두 개가 엠 원과 엠 투 사이의 상호작용이라면 엠 원과 엠 투의 위치가 바뀌면 내력이 바뀝니다. 다시 말하면 상호작용하는 두 물체 모두의 위치에 의존한, 두 물체의 위치에 의존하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도 부르냐면 두 물체의 힘이다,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힘들은 우리 포텐셜 에너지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랬을 때 이 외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를 뭐라고 부르냐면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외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고, 그 다음에 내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포텐셜 에너지가 두 개의 위치에 의존하죠. 그래서 이것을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 제칠 강에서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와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했고 어떻게 유도하는가 하는 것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궁금하면 그리로 한번 가봐도 좋습니다. 자, 이제 먼저 행성들의 운동을 보겠습니다. 행성들의 운동이란 뭐예요? 태양 주위를 운동하는 행성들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행성들의 운동에 관심을 갖지 태양의 운동에 관심 갖지 않죠. 그래서 계는 뭐냐? 행성들이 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력은 뭐냐? 행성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내력이 되겠어요. 외력은 뭐냐? 태양이 행성들을 잡아당기는 힘이 외력이 되겠어요. 그랬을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행성들은 이게 케플러 법칙이에요. 근데 타원 궤도를 돈다라고 하는 거 제일 먼저 알아냈죠. 그 다음에 면적 속도의 법칙도 있고, 그 다음에 케플러의 제삼 법칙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예요? 태양에서 멀면 멀수록 주기가 길어진다. 이런 것들이 전부 무엇에서부터 왔냐면 바로 외력에서부터 왔습니다. 그래서 태양에서 작용하는 외력, 한 물체 상호작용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에서부터 뉴턴의 운동 법칙을 풀 것 같으면 케플러의 세 가지 이 그 법칙이 전부 다 나오는 거예요. 타원 궤도를 돈다, 면적 속도가 일정하다, 아, 그 다음에 조화의 법칙이 성립한다. 그런데 사실은 아, 이 타원 궤도를 잘 관찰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막 백 년 이렇게 관찰합니다. 그랬더니 행성들의 근일점의 위치가 또 원일점의 위치가 여기서 우리 외력만 있다고 한다면 똑같은 타원 궤도를 돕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근일점이 바뀌지 않아요. 항상 근일점이 똑같은 데를 위치하는데 실제로 봤더니 행성들의 근일점이 이렇게 미세하게 바뀝니다. 얼마나? 백 년에 한 오십 초 또는 백 년에 한 백 초 이렇게 바뀝니다. 백 년 동안에 조금씩 바뀌는데 그렇게 바뀌는 원인이 바로 뭔가 봤더니 행성들한테 작용하는 다른 행성의 상호작용, 다시 말하면 내력 때문이었다. 두 물체 상호작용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궤도, 케플러 법칙은 외력이 결정하는데 거기에 미세한 조정은 내력 때문이었다. 두 물체 상호작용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죠. 자, 원자 문제도 비슷합니다. 원자의 전자 상태는 우리가 이십사 강에서 양자역학에서 배웠었죠. 자, 원자한테는 먼저 제일 먼저 원자핵이 전자한테 작용하는 이 전기력, 이걸 우리 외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한 물체 포텐셜이죠. 자, 이 한 물체 포텐셜만 작용한다고 하면 그러면 무엇이 성립했냐면, 네, 이런 양자수가 성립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자수의 주양자수가 있었고, 이 주양자수는 바로 뭘 결정했습니까? 에너지를 결정했죠. 그리고 주양자수가 결정하면 그 다음에 가질 수 있는 궤도 양자수가 있었습니다. 궤도 양자수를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질 수가 있었고, 또 각각의 궤도 양자수가 결정이 되면 네, 그때 자기 양자수가 또 이 엘 플러스 원까지를 가질 수가 있었죠. 그리고 모든 전자들은 고유 스핀 양자수가 있어서 두 가지를 또 가질 수가 있었죠. 이렇게 여러 개가 다 똑같은 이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주양자수만 있는데 바로 이것이 껍질을 이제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를 갖는 껍질 속에 이렇게 많은 전자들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껍질에는 그래서 N이 일인 껍질, N이 이인 껍질, N이 삼인 껍질에 여기에 전자들이 들어가서 껍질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원자의 껍질 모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이때 또 N이 있으면 그 안에 작은 저 L, L도 L마다 거기에 이 엘 더하기 일, 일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스핀 양자수가 있죠. 그래서 궤도 양자수가 이 L이면 그때 가질 수 있는 전자들이 몇 개가 있냐면 이 엘 더하기 일 개, 요거는 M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각각 고유 스핀 때문에 두 개 있어서 두 배의 이 엘 더하기 일 개를 가질 수가 있어서 이 그것도 L 궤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S는 L이 제로일 때라고 그랬죠. L이 제로일 때는 거기에 전자가 두 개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L이 P, P는 일이에요. 그래서 일은 이 엘 더하기 일은 삼이죠. 삼에다 이를 곱하면 여섯 개. D는 이입니다. 그러면 이 엘 더하기 일 하면 오지요. 거기다 이 곱하면 열 개. F는 삼이고, F는 삼일 때는 열네 개. G는 사인데 사일 때는 열여덟 개. 그 다음에 H는 오인데 오일 때는 스물두 개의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궤도들인데, 만약에 이 앞에 N값이 다 같으면 이놈들의 에너지는 전부 다 같은 거죠. 네. 자, 그런 껍질을 이루면서 원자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바로 이 한 물체의 포텐셜 때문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원자의 껍질 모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원소의 주기율표가 있는데, 여기에 주기율표에 여기 족이 이렇게 있는 거, 자, 일 에이족, 이 에이족 이런 것들은 바로 무엇을 얘기합니까? 여기에 기둥, 저 세로로 있는 것들은 어때요? 전부 다 원소들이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원소죠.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들의 수가 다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런 성질을 갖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첫 번째 쪽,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알칼리 금속이라고 하는데, 여긴 뭐냐? 최외곽 전자, 최, 최외곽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에 전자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전부 다 여기 있는 것들은. 그래서 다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 요건 뭐라고 그러냐면 할로겐 원소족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꽉 차 있는 것보다 전자가 딱 하나 부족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도 다 똑같은 그런 성질을 갖고 있죠.
자, 이런 원소의 주기율표에서 가장 흥미로운 게 뭐냐면 요 맨 끝에 있는 것입니다. 요거 팔 에이족인데 이건 어떠냐면 마지막, 마지막 궤도가 다 꽉 차 있는 것입니다. 이게 꽉 차 있으면 어때요? 다른 원소하고 상호작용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불활성 기체 이렇게 부르는데, 이 불활성 기체는 여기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기에 이십, 십팔, 삼십육, 오십사, 팔십육 라돈까지 있고, 여기에 최근에 만든 게 여기에 가장 큰 저 그 인공적으로 만든 원소라고 그랬죠. 원자번호, 저 원소, 원자번호가 백십팔짜리 이렇게까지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죠. 이게 바로 다른 원소들하고 상호작용하지 않는 안정된 원소를 이렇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런 안정된 원소가 존재한다는 이 사실이 바로 무엇을 알려주냐면 껍질 모형이 존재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껍질 모형에 해당해서 가장 안정된 원소들만 딱 뺄 것 같으면 여기 라돈까지만 했습니다. 여기 또 하나 더 있었죠. 백십팔짜리도. 요것들의 원자 번호를 볼 것 같으면 제 이십, 십팔, 삼십육, 오십사, 팔십육인데 이게 바로 껍질 모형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껍질 모형 만들었었죠. 그 껍질 모형이 바로 이 안정된 원소의 원자 번호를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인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한번 구해볼 수가 있겠어요. 구해봤더니 어떠냐? 여기에 주양자수가 같으면 에너지가 다 같다 그랬죠. 그래서 주양자수가 같은 놈들 여기다 다 나열합니다. 근데 주양자수가 같을 때 궤도 양자수는 주양자수보다 하나 작은 것까지 가능했죠. 그래서 여기에 주양자수가 일일 때는 S까지만 가능하고, 주양자수가 이일 때는 P까지만 가능하고, 주양자수가 삼일 때는 D까지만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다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를 다 합했더니 N이 일일 때는 두 개, N이 이일 때는 여덟 개, N이 삼일 때는 열여덟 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것들을 더하면 그게 바로 원자 번호가 되니까 맨 앞에 거 여기 꽉 차면 원자 번호가 이, 그 다음번에 꽉 차면 원자 번호가 십, 그 다음번에 꽉 차면 원자 번호가 이십팔 이래야 되는데 두 번, 첫 번째, 두 번째는 맞는데 어떻습니까? 세 번째부터는 이거 맞지가 않죠. 그럼 이렇게 다 맞지가 않죠. 그래서 양자역학이 잘 맞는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잘 맞지 않을까, 그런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을 풀 때 전자들한테 가하는 상호작용은 원자 핵이 잡아다니는 상호작용도 있지만 전자들끼리도 잡아다니는 상호작용이 있겠죠. 그게 바로 무슨 상호작용이겠습니까? 그게 바로 두 물체의 상호작용입니다. 이 두 물체의 상호작용, 전자들끼리 작용하는 상호작용을 넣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그랬더니 L값이 다르더라도 에너지가 약간 차이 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것까지 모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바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쓰리디가 위에 있던 거를 아래로 내려줘야지, 오히려 저거 에너지가 바뀌어가지고 저기 가장 큰 L값의 에너지가 바뀌어가지고 저 에너지가 더 커져 밑으로 내려온 게 되었어요. 그래서 껍질을 저 위에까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를 고려했더니 에너지 고유값이 각운동량 양자수, 다시 말하면 궤도 양자수에도 의존해가지고 이게 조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껍질에 들어가는 숫자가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양자수가 같더라도 양자수가 큰 궤도는 에너지가 더 위쪽 궤도에 더 가깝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올려준 것을 한번 전자의 개수를 다 한번 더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더해봤어요. 아까 한 것처럼 어떻게 해요? 하나씩 밑으로 다 내렸습니다. 여기서 자, 쓰리디가 저 위에 있던 거 하나 밑으로 내렸어요. 네, 그 다음에 포에프도 여기 저 위에 있던 거 하나씩 밑으로 내렸어요. 이렇게 다 밑으로 내려가지고 저기 있는 전자들을 다 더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는 이, 팔, 팔, 십팔 이렇게 되는데, 자, 원자 번호는 여기서 다 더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팔 더하면 십 되고, 여기다 팔 더하면 십팔 되고, 여기다 십팔 더하면 삼십육 되고 이러죠. 자, 이것을 우리가 어, 관찰한 여기에 불활성 기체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더니 어떻게 했냐? 여기에 이, 십, 십팔, 삼십육, 오십사, 팔십육 하는 게 이, 십, 십팔, 삼십육, 오십사, 팔십육 딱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우리가 어, 인공적으로 만든 제일 큰 불활성 기체도 백십팔이 딱 맞아 떨어졌죠. 그래서 봤더니 실제로 전자에 작용하는 어, 포텐셜 에너지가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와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 원자핵이 잡아다니는 거, 그 다음에 전자끼리 상호작용하는 것도 집어넣어줘야지 껍질 모형에서 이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들을 잘 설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정리하면 태양계에서 행성의 운동은 어땠습니까? 태양과 행성 사이의 한 물체임, 이것 때문에 무엇을 설명했습니까? 케플러 세 법칙 왜 성립하는지 잘 설명했죠. 근데 실제로는 아주 약하지만, 태양과 행성 사이의 힘에 비해서는 아주 약하지만 행성과 행성들 사이의 힘도 있죠. 바로 그 행성과 행성 사이의 두 물체의 힘이 무엇을 설명해줘요? 네, 아주 미세하게 보이는 세차 운동, 백 년 동안에 한 백 초 정도 가는 그런 세차 운동까지도 설명해 준다. 두 물체 상호작용이 하는 거 우리가 알았습니다. 자, 원자에서는 어떻습니까? 원자에서 전자 운동할 때는 원자핵과 전자핵, 전자 사이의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무엇을 설명해 줬어요? 네, 껍질 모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설명을 해 줬습니다. 근데 실제 껍질 모형에서 가장 안정된 불활성 기체들의 원자 번호까지 설명하려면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두 물체 상호작용, 전자와 전자들 사이의 두 물체 상호작용까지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